아, 진짜 맛이 없다. 안녕하세요, 자린이 여러분, 자저씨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보다 좋아하시는 댕댕이를 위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름하여 댕댕이도 먹는 치킨 세트입니다. 콜라 작은 거 하나, 그리고 후라이드 치킨, 댕댕이 치킨, 치킨무, 소금, 하리보, 머스타드, 양념 소스까지 해서 이렇게 만 칠천구백 원입니다. 참 크게 볼품은 없어요. 이게 사람 치킨입니다. 에이! 저는 최소한 뜯어는 져 있을 줄 알았는데 보자 보자, 양은 요 정도 들었습니다. 애들 먹이기 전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좀 비린데. 아, 진짜 맛이 없다. 보시면은 뭐랄까, 닭고기라는 느낌은 전혀 없어요. 그냥 생긴 것만 약간 닭다리? 그 닭다리 과자 있잖아요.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제가 치킨 먹는 거를 굳이 보고 싶지 않으실 테니까 바로 애들한테 한번 먹여볼게요. 세 개씩만 먹자잉. 앉아. 난쥬 앉았어. 앉아. 앉아. 난쥬 앉았네. 아이고. 하. 야! 나눠 먹어! 나눠 먹어! 야, 다 가버리면. 네, 여러분, 포메라니안이 먹기에는 조금 큽니다. 열심히 씹어보죠. 다쥬는 참 잘 먹는다. 다른 친구를 보도록 하겠다. 난쥬는 벌써 다 먹었다.
다쥬는 아직도 먹고 있다. 내일까지 먹으려나 보다. 난쥬가 남아있는데 더 안 먹고 있어요. 별로 맛이 없다는 뜻입니다. 앉아! 어, 다쥬가 스트레 갔어요. 다쥬는 맛있나 봅니다. 어. 난다도 하나 더 가져갑니다. 집에 댕댕이 키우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문제는 사람이 먹는 치킨이 별로 맛이 없어요. 그걸 감안하고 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치킨 플러스 꿔바로우 치킨이 맛있다던데. 아무튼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. 빠이. 야, 너 네 개째 먹고 있어, 네 개. 어? 너 살찌긴 해야 되는데.